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일단 거래량이 10월 31일까지 신고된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8월 달에 1600건 이상, 9월 달 1300, 1400건 정도 있었고요. 일단 지금 현재 신고된 10월 거래 건수는 974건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추석에 끼었던 9월 달보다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울산에 거래 신고된 것 중에서 6억 이상의 아파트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의 달동 힐스테이트 1차 129제곱미터 중대형 평수죠. 7억 4,500만원 거래 있었고요. 남구 무거동의 무거동 한신 휴플러스 84제곱미터입니다. 9평이죠. 7억 600만원에 거래가 됐네요. 이거는 4층인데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 남구 삼산동 대성 스카이렉스 167제곱미터 13층은 6억에 거래됐고요. 23층은 해제되었다가 다시 신고된 것 같습니다. 6억 9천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남구 삼산동의 삼산현대 128제곱미터 40평대가 되겠죠. 7억 4,700만원에 거래 신고됐습니다. 자, 삼산동 아데라움 116제곱미터 중대형 평수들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6억 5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삼산동 평창 3차 현대 164제곱미터 대형 평수죠. 6억 5,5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남구 신정동 강변 센트럴 하이츠 140제곱미터 8억 9,900만원에 거래한 건, 8억 7천만원에 거래한 건 있었네요. 13층과 21층입니다. 남구 신정동 대명 루첸 83제곱미터 7억 9,700, 8억 5천에 거래 있었네요. 이건 22층, 23층인데 거래 금액이 5천만원 이상 차이가 났네요. 문수 아이파크 84제곱미터 10억에 거래 있었습니다. 문수 아이파크 1차 84제곱미터 9억 7,400만원에 거래 있었네요. 신성미소지움 1단지 135제곱미터 대형이죠. 8억에 거래 있었고요. 신성미소지움 2단지 84제곱미터 6억 4천만원에 거래 있었습니다.
신정동의 울산 신정 푸르지오 84제곱미터 6억 5천만원에 거래가 있었고요. 남구 야음동의 대연더샵 68제곱미터인데 7억하고 7억 6천에 거래했었습니다. 요거는 3층하고 18층 층간 차이로 가격차가 난 것 같습니다. 68제곱미터가 27평 정도 될 텐데 저렇게 비싸나? 엄청 비싸네요. 야음동의 롯데캐슬골드 1단지 129제곱미터 7억 300만원에 거래했었고요. 야음동 쌍용 스윗다톰 84제곱미터 6억 4천에 거래했었습니다. 남구 야음동의 힐스테이트 수암 1단지 84제곱미터 8억에 거래 하나, 8억 2천에 하나 있었고요. 예, 남구 옥동 KCB 뜨레본 166제곱미터 대형이죠. 8억 6천만원에 거래 있었습니다. 남구 옥동의 옥동 서광 84제곱미터가 7억 4천, 140제곱미터는 10억 3,500만원에 거래가 있었네요. 옥동 서광도 꽤 많이 가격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동구 쪽에는 지금 6억 이상 거래가 거의 없죠. 5억대, 전 아이파크는 5억대의 거래가 있긴 합니다. 이스턴베이는 지금 68제곱미터가 4억 초반에서 거래가 있었네요. 자, 북구 내곡동 드리민시티 에일리네이트 1차 101제곱미터 6억 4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84제곱미터는 5억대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네요. 5억 초반대. 자, 북구의 송정동, 북구 송정동, 반도 유보라, 84제곱미터 6억 8천, 84제곱미터 7억 2,800, 요거는 4층과 20층이니까 층간 차이겠죠. 그 다음에 6억 5천만원, 23층인데 얘는 가격이 좀 적게 받은 것 같다는 것보다 좀 싸게 거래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울산 송정 호반베르디움 84제곱미터 6억에 거래 있었고요. 자, 북구는 6억 이상이 그 정도가 다고요. 한라그린맨션 5,950만원 59제곱미터 거래 있었다가 해지가 됐네요. 이거는 해지가 됐습니다.
6,200만원에 59제곱미터 거래가 있네요. 참 입지가 큰 차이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오래된 거기도 하죠. 자, 울주군으로 와서 문수산 동문 굿모닝힐 156제곱미터 대형이죠. 6억 7,400, 130제곱미터 6억 7천, 99제곱미터 7억 7,200. 이건 문수산 동원 로얄 듀크입니다. 99제곱미터 8억 3천. 문수산 동원 로얄 듀크 가격이 동문 굿모닝힐보다 좀 더 세게 형성되어 있네요. 월드 메르디앙 110제곱미터 6억 5천에 거래가 됐네요. 층수가 4층이라서 고층보다 조금 싼 것 같습니다. 자, 울주군에서 6억 이상은 그 정도로 거래가 일어났고요. 자, 중구 남해동 남해 푸르지오 2차 101제곱미터 6억 2천, 남해동 에일린의뜰 114제곱미터 6억 2,300, 에일린의뜰 133제곱미터 6억 6천 거래 있었습니다. 반구동의 이편한 세상 강변 101제곱미터 7억 6,900만원에 거래 있었네요. 옥교동의 태화강 엑소디움 113제곱미터 6억 7,800에 거래 있었습니다. 우정동 우정아이파크 125제곱미터 8억 5천, 유곡동 에일린의뜰 1차 84제곱미터 6억 500, 우정혁신도시 2차 동원로얄 듀크 84제곱미터 6억 3,800, 오산 유곡 푸르지오 131제곱미터 7억 8천만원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울산에서 일단 10월달 거래 신고된 것 중에서 6억 이상 아파트들을 살펴보셨고요. 거래량이 9월보다도 훨씬 줄어 있다라는 거 확인하셨습니다.